베스트 오 개인화된 선물. 여자친구에게 개인화된 선물을 선물해주면 특별함을 더해줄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이름이 새겨진 패션 아이템이나 액세서리, 사진이 담긴 액자, 커스터마이징된 아이템 등을 고려해보세요. 이렇게 하면 여자친구가 그 선물을 받았을 때 특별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베스트 사 경험형 선물. 여자친구와 함께 즐길 수 있는 경험형 선물도 좋은 선택입니다. 예를 들어 로맨틱한 데이트나 여행, 스파 이용권, 쿠킹 클래스 등을 고려해보세요. 함께 특별한 경험을 나눌 수 있는 선물은 좋은 추억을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. 베스트 삼 화장품 또는 스킨케어 제품. 많은 여성들이 화장품이나 스킨케어 제품을 좋아합니다. 여자친구의 피부 타입과 선호하는 브랜드를 고려하여 고품질의 제품을 선택해주면 기쁠 것입니다. 베스트 이 향수. 향수는 여성들 사이에서 인기 있는 선물입니다. 특히 여자친구의 취향에 맞는 고급스러운 향수를 선택해보세요. 향기는 여자들에게 로맨틱하고 특별한 경험을 선사할 수 있습니다. 베스트 일 보석이나 액세서리. 여자들은 보석이나 액세서리를 선물 받는 것을 좋아합니다. 예쁜 목걸이, 반지, 팔찌, 이어링 등을 고려해보세요. 남자친구의 취향과 스타일에 맞는 디자인을 선택하면 좋습니다.